아이고 선생님, 실험할 시간이 왔어요. 죄송합니다. 르루슈, 이제 곧 수업이 시작된다. 닥치고 내 눈가를 받아라. 센세? 이번 시험 문제 가르쳐주세요. 머시기 머시기 신대륙의 전투 머시기 머시기. 이 힘 없어진 게 아니었구만. 센세? 한 번 더. <laughs> 안 통합니다. 하이. 역시 같은 사람한테는 한 번밖에 통하지 않는 건가. 그렇다는 것은 이제 카렌 그 여자를 제거하는 일만 남았네요. 가자고. 어? 잠깐만요. 저거 동생 아니야? 아니군요. 남학생이군요. <laughs> 비슷하게 닮았어요. 그 누구였지? 이름이 기억이 안 나는데. 그 이기에 나온 애 있어. 루루시 가짜 동생. 비켜. 어? 진짜 비켜주네? 고마워.
カレン。
지금 서로 없애려고 하고 있어요. 서로. 서로. 여기라면 방해받지 않을 거다. 소유코토다. 네, 그럼 시작한다. <laughs> 운이 좋다고 해야 될지 없다고 해야 될지.
会長。
회장님 뭡니까 이건? 뭐냐니 보면 몰라? 너 알고 데리고 왔던 거 아니야?
え？
아, 내 카렌은 진짜 머리 푼 게 정말 예쁘네요. 여담이지만
あ。
카렌이 제일 예쁜 것 같고, 그 다음이 비레타.
나나리 오마이마데. 네, 준회원이죠. 중학생이라서. 기어스를 걸어줄게. 너희들은 미성년자가 아니야. 미성년자가 아니라고 기어스를 걸어주면 돼. 그리고 전부 다 정황을 먹어버리는 거죠. 좋았어. 잠깐만요. 여기는 요샤! 목욕합니다.
悪いな。
아니, 목욕물 소리가 정말 디테일하네. 비 오는 소리 같기도 하고. 시작됐다.
うん。
손지갑.
ああ。
뽀찌 가져다 줄래? 생각보다 활발한걸. 겐키다나? 무슨 말일까? 너니? 여기서 제로 연극이 시작됩니다. 너 바꾸래. 나지만 너 바꾸래. 똑같은 나지만 말이야.
無事だったようだな。グラスゴーの女。
무사했던 모양이군. 글래스고 여자. 내일 20시 그 학원의 중앙으로 와라.
え？
오호호호. 왼쪽 화면을 주시합시다. 이거는 루루슈가 모른 척 해주는 거죠. 저 아무한테도 얘기 안 할 테니까 그럼 나중에 보자.
違ったんだ。あいつじゃなかったんだ。
그래, 그 녀석이 아니었어. 음악고 있다나.
보이스 레코더의 목소리를 재생시킨다. 그 자리에서 카린을 기다린다. 혼자서 파티에 들어간다. 아이 뭐 기다리죠 뭐.
あ。
이제 원작이랑 다르게 갑시다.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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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좋은 걸 봤어. 좋은 걸 봤으니까 된 거야. 아, 참고로 있죠. 성우가 같습니다. 루루슈랑 살선생. 이런 기묘한 인연이. 누루후후후. 그렇구나. 남녀 대바꾸기 축제. 아, 밀레이시의 취미야. 각오 단단히 해두는 게 좋을걸. 아, 크로비스 죽은 거 떴네요. 이제서야 발표되다니. 이제서야.
え？
아, 잠깐만. 그렇다면 루루슈 대신에 잡혀있는 스자크.
ん？
스자크가 대신 잡혔네요. 야, 이거는 주인공의 계산이 아니야. 이럴 줄 몰랐어.
スザク。
잠깐만, 스자크가 그 범인이 된 이유가 여기서 안 나오네요. 2화 끝. 거짓의 classmate. 스자크랑 루루슈가 처음 만났을 때, 처음이 아니라 오랜만에 만났을 때, 그때 장면이 나와야 되는데. 괜찮아, 이걸 계기로 내가 구해줄게. 스자크를. 검은 기사단 창설과 함께 스자크를 구하겠다. 거짓말이야? 사실일 리가 없잖아? そうですよね. 그러니까 자라. 자빠져 자. 너무 신경 쓸 게 많으면 빨리 늙어. 피부의 적이라고. 살아있었구나. 그럼 살아있었지 죽었냐? 야, 방금 나왔죠, 방금. 방금 회상. 그겁니다. 오랜만에 만났을 때. 그리고 기어스의 힘을 그때 봤죠. 그 이름은 제로. 다음날 20시 애쉬퍼드 학원. <clears throat> 잠깐만요. 야, 원래 열차 안에서 만나는 거 아니었어? 학교에서 만나네요. 좋았어. 좋았어가 아니야. 아무튼 가보자. 정원 중앙이라고 했지. 근데 거기 어디야? 저 어딘지 몰라요. 일단은 확실합니다. 여기야. 일단 여긴데 여기서 어딘지 몰라. 어? 이것은? 전화기? 전화기가 정말 세련돼 있어. 모시모시. 요쿠 키타나. 오마에! 지금부터 내 지시에 따라서 있는 곳까지 와라. 왜 여기를 안 오지? 설마 내가 그런 눈에 띄기 좋은 장소에서는 만날 거라 생각했나? 탑 2층으로 오라는데요? 2층. 탑이... 아, 그때. 저 오른쪽에.
南東だ。
어? 에? 가르쳐줍니다. 너 또냐?
北東だ。
<laughs> 제로에 너 또야. 내비게이션.
北西だ。
제로는 내비게이션이었다.
目の前の階段で2階へ。
눈앞에 계단을 통해 2층으로. 아, 여기, 여기, 여기.
北東に進め。
북동쪽이요? 안쪽에 그림을 봐라. 뭐가 그려져 있지? 조개, 브리타니아 도시. 좋은 대답이다. 그럼 왼쪽 그림은? 게터, 빈민가. 게터가 빈민가 맞죠? 와루쿠나이 코타이다. 다음은 옥상으로 와라.
南東に向かえ。南西だ。
난세다.
次は北西へ。
<laughs> 옥상으로 가야죠. <laughs> 잠깐만 있어봐. 딴 데 좀 갔다 갈게. 너무 그렇게 서두르지 않아도 괜찮잖아, 자식아. 어? 좀 여유있게 하자고. 여기 있군요. 처음 봤을 때 뭐라고 생각할까? 이런 웃기지도 않은 가면 쓰고, 웃기지도 않은 망토 쓰고.
야, 네, 이야기가 좀 틀리네요. 우사케루나! 지가우나. 아? 테러로는 브리타니아를 쓰러뜨릴 수 없다. 다오스? 날 따라라. 브리타니아를 쓰러뜨려주지. 상대를 착각하지 마라. 적은 브리타니아인이 아니다. 브리타니아다! 한다면 전쟁이다. 민간인을 말려들게 하지 마라. 각오를 다져라. 정의를 실현시키는 거다. 입으로는 뭐든 말할 수 있어. 아, 그러니까 얼굴을 보여라. 좋다. 보여주지 까짓거. 하지만 말이야. 보여줄 건 얼굴이 아니라 힘이다. 불가능을 가능으로 만든다면 조금 믿을 마음이 들겠지. 학교 안을 산책한다고? 아, 아니. 뭔 개소리야. <laughs> 아, 이거는 원래 스토리대로 가네요. 무사히 구해내 보이겠다. 쿠루루기 스자크를! 다음날. 오, 소다. 돌아가야 할 길은 필요없다. 도쿄 조개. 아이고, 몇 대 맞았나봐요. 얼굴에 피투성이. 근데 얘네들 추리를 어떻게 하는 거냐? 야, 어떻게 하면 스자크가 범인이 돼? 말이 되는 겁니까? 아, 드디어 제로 왔네요. 최고의 기적을 보여주지.
私はゼロ。
게임이라서 여기서 싸우는 거 아니겠죠? 어? 말해. 아니라고 말해. 뭐 싸운다면야 레벨업 제물이죠?
犯人はそいつじゃない。クロビスを殺したのはこの私だ。
와타시다! 와타스메, 와타스메, 와타마스메. 민중들 왜 이렇게 순수하냐? 그걸 믿어요, 또. 아주 잘 믿어. 아, 처음에 1등병이었군요. 크로비스를 죽인 나는 악인 걸까? 말은 정말 그럴싸하네요. 정의. 아니, 제레미야, 너는 또 왜 그래? <laughs> 아니, 찔릴 거 없잖아. 찔릴 건 없어요. 자, 드디어 나옵니다. 렌지 렌지 오렌지.
いいのか、公表するぞ、オレンジを。
발표해도 되나? 아바레이 렌지를. 내가 죽으면 공개한다. 무슨 소리냐? 뭘 말하는 거냐고. 제레미야. 왔어요. 전력으로 놓아주라. 우리를 도와라. 도망을 도와라. 스자크를 건네라.
全力 で見逃せ。
전력으로 하는. 자, 이 한마디 때문에 제레미야는 완전 망칩니다. 인생을 망치게 돼. 제레미야 너무 불쌍해. 그 남자를 넘겨주라고 했다. 하지만 명령이다. 아무도 공격하지 마라. 스캔이 났습니다. 스캔이. 기미와 이따이. 하나씩 아토다.
와, 근데 대사가 정말 많네요. 됐다 됐다. 이제부터 좀 싸워보는 건가? 뭐라고 하는지 정확히 모르겠지만 가죠. 아이고, 여기까지 피자가 있네는 함정이었어. 아이고, 가볍게 주물러 줍시다. 가볍게. 이걸 바로 콤보라고 하는 거다.
イレブンじゃない、日本人だ。
근데 이것 좀 오벨 아닌가요? 콤보 한 번이면 다 죽어 그냥. 세이야. 강화 파츠야. 강화 파츠는 나중에 사용해보고 일단 전진. 아이고야. 잘 맞나 잘 맞나. 기술을 좀 써줘야겠어. 우리들도 11이 아니야. 11이 아니라고 몇 번을 말해 알아들어. 야레르 야레르소. 요놈을 어떻게 죽일까? 어떻게 죽이면 잘 죽였다고 소문이 날까? 그냥 때리죠.
イレブンじゃない、日本人だ。
역시 레벨업 짱짱맨. 카렌이 8레벨에 리페어 손에 넣었다. 어우기가 5레벨, 제로가 4레벨. 역시 제로 약해요. 수리키트. 역시 제로는 뭐 머리지 뭐 싸움은 아니야. 넌 머리가 비상한 거야. 그 와중에 또 만났네.
보니까 얼굴 있죠? 얼굴이 커진이 뜨면 그게 크리티컬이야. 상대가 되지 않는구만. 비레타 와야 돼. 제레미야도 우리 편이고 남은 건 비레타밖에 없죠. 너희들 제법 개긴다. 끝냅시다. 아, 스턴. 아, 정말 까부는구나. 뒤질라고 무슨 짓을 못해. 마무리.
イレブンじゃない、日本人だ。
카렌 레벨 9 됐어요. 제일 높다. 아, 뭐라는 거야. 나 피자 먹으러 가는 거야, 자식아. 알았어, 알았어. 이제 먹고 간다니까. Repair all. 야, 뭔 놈의 피자가 여기저기 막 흩뿌려져 있어. 정말 좋은 세계입니다. 피자나라 치킨 공주로 오세요. 환영합니다. 오, 역시 스킬 2개짜리, 기 2개짜리 셉니다. 나도 기 2개짜리. 야, 진짜 쓰네.
条件はクリアした。
조커는 클리어했다.
아, 근데 너무 적을 자주 만나는 것 같아. 그리고 너무 피자를 자주 먹는 것 같아. 일단 아이템을 좀 확인해볼까요? 리페어, 수리키트, 디지 차지, 아, 파워업, 아, 이거군요. 아, 능력치 증가 맞네요. 파워풀 피자. 카렌한테 먹여줄까? 아니야. 내 캐릭터 어디 갔죠? 아, 근데 처음에 내 이름 만들고 캐릭터 그거 어떻게 된 거야? 이거는 뭐야? 아, 이게 개죠. 한 개밖에, 아, 5개네. 아, 이 개조를 해서 다음 로봇으로 진화가 가능해요. 좋은데, 좋은 시스템이야. 능력치가 그나마 쓸만한 거. 이거 밸런스. 밸런스 강화형. 타마키는 지금 없는데. 지금 우리 편 아니잖아. 아니, 우리 편은 같이 안 있잖아. 같이 없잖아. 에라 모르겠다. 나중에 또 먹겠죠 뭐.